에이아이는 이쪽을 쳐다보고 나서요. 여기를 두게 되면은 이거 나오는 수를 가서 노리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지금요.
어.
네, 아직도 이게 안 죽었다 하고 얘기하는데, 아, 지키니까 이제는 지켜버렸습니다.
아.
이래서는 네, 더 이상의 노림은 없어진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아, 이창호 구단이 두텁게 지켜두었어요.
네.
역시 중앙에 좀 뒷맛이 나쁘다고 판단을 하고 있었군요.
네. 이정은 선수가 이거 나오는 것에 대한 수익기가 지금 이 짧은 삼 초 안에 두는 걸로는 너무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이 보입니다.
네.
네. 어쨌든 바둑은 다시 이제 긴 승부가 됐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긴 승부로 가면은 뭐 시청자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창호 구단이 일단은 뭐 신산이라는 별명이지 않습니까?
네.
네.
자, 만약에 이정은 초단 중앙에 석점을 움직여 나갔다면은 만약에 나가서 잡히게 되면은 바로 승부가 네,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촐 아, 네.
끝이죠. 네, 그렇죠. 네. 네. 하지만 삶은 또 그것도 그게 끝인데, 네.
아, 그래서 초읽기 상황에서 조금 부담이 되었을까요?
예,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정은, 이창호 선수가 왕년에 그 어마어마한 인물이었다는 걸 안다면은 이런 승부할 때는 저희들은 하거든요.
네.
왜냐면 오십 퍼센트 승부를 하면 하는데 이정은 선수는 본인이 그 승부는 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요.
아.
네.
자, 끝내기 승부로 갑니다.
네.
자, 긴 승부가 되었어요.
요거 하나는 밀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밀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안 두게 되면은 나중에 여기 찌르고 여기 있는 곳이 여기 은근히 큽니다. 네.
자, 이제 끝내기 승부. 오.
어, 거길 가는 수가 있어요?
자, 조금 더 뭔가 이 흑의 약점을 노리는 건가요?
근데 그 수가 되나요? 어, 그 수가 되면은 아주 그 수가 되면 대박인데 그 수가 되나요? 이렇게 가면 어떡하죠? 끊어야 되는데
끊었을 때.
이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걸 둬야 되는데 이걸 붙이면은 이걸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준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초읽기에서 아, 물러섭니다.
네, 물러섭니다. 물러서면은 득을 받죠. 네.
자, 안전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네.
어.
이렇게 두면은 이걸 잡으면은 이만큼 득 본 겁니다. 이만큼, 이만큼 득 본 겁니다.
네.
네.
자, 붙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좀 중앙에서 집을 만들고자 하는 의도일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일단 젖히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이 보이고, 일단 이것은 뭐 젖힌 정도겠죠. 네.
아.
젖힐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늘 것이냐, 아니면 끊을 것이냐. 네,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참하게 늘어 들어봅니다.
음. 흑도 중앙에 백집 생기는 것을 좀 인정을 해줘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흑도 생기니까 이것은요.
네.
뭐 이거 두고 나면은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이게 젖히게 되면은 이거 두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은
네. 아.
양쪽 짭짤해요. 네.
네.
두고 싶어요. 이렇게.
네.
네.
와, 미세한 형세에서 지금 두 선수 모두 시간이 넉넉치가 않습니다.
네. 좀 사실 에이아이는 이거 늘은 수래요. 원래 이 끊는 수를 갖다가 잠깐 보고 있었거든요.
오, 네.
근데 이것도 괜찮았어요. 만약에 이렇게 치면 뒤로 치고요.
네.
이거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치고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나서 이 한 점을 제압을 한다는 겁니다. 딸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걸 제압을 하겠다는 것도 괜찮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입구 입구도 이렇게 막은 거는 이거는 환영이다 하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에이아이는.
네.
네.
자, 흑도 두터움이 생겼다는 이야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는 이쪽 좋지 않을까요? 이게 먼저인지 이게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큽니다. 네, 이렇게 두면은 밀고 나올 때 이렇게 둬가지고 크고.
음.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는 이걸 젖히는 게 아니고 저도 이걸 먼저 젖히는 줄 알아, 저, 젖히는 줄 알았는데 이걸 젖히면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보니까요. 네.
백이 받아주질 않고 변을 먼저 가는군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지금처럼 두는 것이 있어가지고 그 에이아이는 여기서 이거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이거 먼저 가는 게 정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받으면은 이거 가고 나올 때 이거를 두고, 그래서 이거를 빠지면은 <clears throat> 젖히는까지 해놓고 손을 빼고 이쪽을 어떻게 두게 되면은 그때 젖혀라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젖혀라. 그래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정은 선수도 저하고 똑같이 이제 이쪽 먼저 가가지고, 아, 가지 않고 이쪽 먼저 가가지고 역을 당했습니다. 지금요. 요거는 젖히는 행만은 어떨까요? 글쎄요. 그럼 밀고 나올 때 그것이 조금 아프긴 아픈데요.
음.
뭐 젖힌 이상 젖혀야겠죠. 죽일 수는 없으니까. 네. 이걸 밀고 나오면은
아.
네, 끝내기 쪽으로 가니까 종반전을 돌입하면 할수록 점점 이정은 선수의 뭔가 이 스윙이 자꾸 실족을 하게 되고 있거든요.
네.
지금은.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젖혔어야 돼요. 이렇게 젖혔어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젖혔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이렇게 젖히는 것도 기분 좋고, 만약에 젖힌다고 한다면 그때 막아가면 됐죠.
네.
이걸 잇는 바람에 이을 때 여기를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 찔러봐야 막아서 그만이거든요. 끊으면 다 이어서 그만이거든요. 이렇게. 네. 아무 수도 없습니다. 지금요. 네. 이정은 선수가 뭐 뭔가 되겠지 하고 이렇게 두는데, 이 프로의, 프로 세계에서는 뭔가가 되겠지는 이제 안 됩니다.
아.
지금 이정은 선수가 아직까지 또 이 두는 습관이, 바둑은 참 잘 두는데 습관이 뭔가 뭐 뭔가가 되겠지 해서 대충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없어요. 이제 프로에서는요.
음.
그거 고쳐야 됩니다. 네. 뭐 이건 뭐 이창호 선수로서는 너무 쉽죠. 가만히 이어두면 그만입니다. 지금요.
네.
아, 역시 끝내기 이창호 구단 이 상대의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것도 지금 이렇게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치중을 가면은 이쪽으로 두고 나중에 네, 이쪽으로 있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보다. 이거는 왜냐면 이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것이 이 아니면 잡혔거든요, 지금요. 근데 요거는 안 잡혔어요, 요건요.
네.
그러니까 정확합니다. 뭐 이창호 구단이 이런 데서는 뭐 거의 본인이 전, 전매특허 아니겠습니까?
지금 좌변에서 백집이 제법 부른 것 같아요.
네. 아까 이 장면에서요. 흑이 한 반집 정도 유리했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몇 수도 없다고 백이 석집반을 유리해요. 그러니까 넉 집을 득봤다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거긴 선수의 곳이죠. 여기는 언제든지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고 치중을 가도 이걸 받아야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해놓는 게 정수예요. 이렇게 해놔야지만 나중에 이쪽으로 둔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쪽으로 돼 있으면 이 돌을 여기 둘 리는 없어요. 여기 둬버리죠. 여기 두게 되면은 또 하나 가입, 가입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 교환이 이렇게 되면 여섯 집입니다. 근데 지금 이 교환을 해놔면은 요건 다섯 집입니다.
네.
네. 네. 그거 더 봐야 이어두게 되면은 이 돌이, 이 돌이 지금 여기에 있으면은 한 집, 요거하고 이거 차이가 한 집 차이예요, 지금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한 집 정도 보고, 요거 밀어서 한 집 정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네 집을 득봤어요.
네.
네. 끝내기에서, 끝내기 돌입하니까 그 미세했던 바둑이 벌써,
음.
네, 과연 이창호구나, 과연 신사인이구나 할 정도로 놀라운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정확합니다.
어, 네.
네.
어, 지금 남아있는 끝내기에서 흑이 역전시킬 수 있을지.
어, 지금 이 상태라면요.
네.
이거 역전, 즉 아직 바둑은 아직 뭐, 아직 멀었지만 역전은 불가할 것 같아요.
네. 아.
상대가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상대가 누구입니까? 네.
이 끝내기 하나로 전 세계를 울렸던 기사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것이 이창호 구단이 동양증권배에서 제일 처음에 임해범 구단을 이기고
네.
열여섯 살 나이에 세계대회 우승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일 년 있다, 이제 하루, 한 해 건너고 그 다음에 가가지고 조치훈 구단과 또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음. 음.
그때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 드릴게요.
아, 네.
그때 재밌었던 건 제주, 제주도 시합을 하는데 그때 조훈현 구단도 이제 거기 같이 갔었어요. 근데 조훈현 구단 갔는데 저녁을 먹는데 저녁 식사를 이렇게 쭉 하는 데 가서 조치훈 구단이 큰 소리로 그러는 거예요. 이창호 구단이 더 클 수가, 이창호가 더 클 수가 있는데 스승인 조상이 애를 망치고 있다. 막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네.
근데 그게 뭔 소린가 했더니 뭐냐면 조훈현 구단이 스승인 조훈현 구단이 이창호를 좀 더 밟아줘야지.
네.
애가 크는데 애를 자꾸 지, 자꾸 이게 저거 해주니까 얘가 더 클 수가 있는데 바닥에 저거 되고 있다.
아. <laughs> 아.
이러고 얘기했어요.
아, 네.
그런데 그 제일 국을 뒀어요.
네.
불계패를 했지만 제대로 승부를 했으면 반집이에요.
아.
반집진 걸 알고 조치훈 구단에 던졌어요.
아.
제이 국을 또 반집을 졌어요.
네.
제삼 국을 또 반집을 졌어요.
아.
그래서 반집, 반집, 반집 세 번을 져가지고 타이틀을 뺏겼어요. 예, 뺏긴 게 아니고 삼 대 영으로 타이틀을 차지했어요. 이창호 구단이.
네.
조훈현 구단이 제주도에서 이제 한국으로 서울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자식 이제 나보고 뭐라 못 그러겠지. <laughs> 딱 그러는 거예요. 뭔 소린가 했더니 아이 조치훈이 이놈이 그냥 나보고 창호가 안 크는 거는 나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끝내기 네가 맛을 못 봐가지고 아직까지 그렇지.
네.
이창호 얘가 끝내기를 얼마 잘하니 네가 요번에 발을 봤으니까 이제 내 탓이라고 얘기 못할 것이다.
<laughs> 네. <laughs>
그 이후로 조치훈 구단이 아무 소리도 안 했어요.
아. <laughs>
네. 그만큼 조치훈 구단의 끝내기는 정말 신산이었습니다.
음.
예전에 그 삼성화재배에서 중국의 이 마샤춘 구단이 그 당시, 당시 일 인자였거든요.
네.
그때 마샤춘 구단까지는 번기 승부를 하는데, 삼 번 승부를 하는데, 이창호 구단이 바둑을 그때 한 집 반인가 져 있었어요. 근데 이창호 구단이 무표정하면서 반집, 반집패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샤춘 구단이 내가 한 집 반인가 두 집 반인가 이겼는데 자꾸 반집 승부를 하는데 그거 패를, 패를 양보해도 이겨 있어요. 근데 상대가 이창호인 만큼 이것은 내가 반집을 꼭 이겨야겠구나.
어.
그래서 반집해서 끝까지 이기려고 하다가 덜컥 한 집 반을 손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창호 구단이 반패를 갖다가 상당히 양보를 하는 거예요.
<laughs>
거기서 완전히 흔들려가지고 멘탈이 흔들려가지고요. 그 이후부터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못했어요.
네.
한 번도.
아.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에게는 묘한 매력이, 마력이 있어요.
네. 이게 또 강자 프리미엄인가요?
예, 그렇죠.
네. 어, 이게 어느덧 끝내기 돌입하니까 차이가 점점 벌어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까 우리가 여기 얘기할 때, 여기 얘기할 때만 해도 흑이 반집 정도 유리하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몇 번 하고 여기 몇 번 하고 여기 몇 번 하니까 그냥 벌써 지금 반면으로 이겼다고 나오잖아요.
흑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고수는, 고수는 아닌 것 같은데. 십 바퀴만 해도 요거는 그만 아닌가? 네. 지금 여기가 찝히는 날이면은 난리가 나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만 둬도 요거는 그만인 것 같은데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볼 때.
음.
네.
아, 이정은 초단 지금 차이를 좁혀야 되는 상황인데 오히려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정은 초단이 시간이 있을 때는 참 잘 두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 초읽기에 몰리면서 끝내기에서 좀 실수가 있었어요.
네, 고치방, 네. 이창호 구단이 지금 요거 둔 수는 조금 실수였네요. 이 수를 갖다가 제가 한번 에이아이 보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에이아이는 역시 이걸로는 이렇게 밀고 순박하게 밀고 나올 때 젖히는 만 못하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낫다고 얘기를 하네요.
아, 네.
지금 요거는 요걸 찝는 수로서 건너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이 한 점에 살아갈 길이 없어요.
네.
온다 하더라도 찌르고 막을 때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막게 되면은 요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둬서 놓을 때 이걸 가면은 뭐 찌르고 놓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은 이거 한 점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모처럼 만에 이창호 선수가 한 반집 정도 손해보는 수를 뒀습니다.
음. 너무 이 끝내기 위해서 기술을 부리려고 했군요.
예, 그렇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이창호 구단도 뭔가 좀 기술을 부리다가 그 기술 점수가 안 맥혔습니다. 지금요.
십 초, 구,
지금은 이걸 잡는 것보다는 이쪽을 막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삼,
그거는 이쪽을 둬가지고 아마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이렇게 두는 게 더 낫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두는 게 더 낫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한 점은 못 살아가거든요. 네.
네.
요 모양이 돼야지만 나중에 요거 있는 것도 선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물론 이제 여기서 찌르고 있겠죠. 맞죠? 이게 둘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 있는 게 좀 낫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창호 구단도 지금 뭐 반면으로 잘 안 진 것 같이 보이니까 아마 조금은,
네. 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알기 쉽게 처리를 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두는 이유는 제가 알겠어요. 이렇게 두는 이유는 이렇게 두면은 찌르고 놓을 때 이거 단수 치려는 거예요. 그럼 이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단수 치고 나올 때 단수 치고 나올 때 이거 나올 수가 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거. 여기에 아마 매력을 느낀 것 같이 보입니다. 네. 네.
네. 자, 상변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놓고 건너가고 이제 먹여치고 찌르고 놓고 단두 치면 이제 손 빼겠다는 얘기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이쪽도 다 둔 것 같이 보이죠. 이거 두든지 아니면 이거 두든지. 다음에 이렇게 찌르니까 선수기 때문에. 네. 지금은 옛날 이창호 구단이 전성기 때 많이 쓰던 얘기, 계산서가 나왔어요.
<laughs> 네. 좀 계산서가 좀 넉넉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이정은 초단이 이 후반부에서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자, 이정은 초단 좀 비록 아쉽게 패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가능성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정은 선수가요, 여기만 한 칸 뛰었으면요, 이 바둑은 흑이 계속 유리한 가운데 계속 지속됐어요.
네.
이거 두 칸 뛰는 바람에 이 한 방을 당해가지고 음. 여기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에이아이는 이때도 여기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이용을 해서 이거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뭔가를 노려라 하는데 이거를 버리고 나서부터는 바둑이 좀 흔들렸어요. 그전에는 상당히 유리했거든요.
네.
네. 네, 거기는 이제는 항상 그렇게 될 자리죠.
네. 자, 끝내기 수순 놓치지 않았고요.
네.
초 남았습니다.
큰 끝내기는 지금 거의 다 두어져서요.
네, 이제 끝, 이제는 해볼 데가 없습니다.
네.
네.
정말 역전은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숙녀팀도 계속 응원하고 있다가 아마 이 정도 상태가 되면은, 네,
팔, 칠,
계속 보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음.
일.
네.
흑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젖히고 뭐 꼬부려 놔도 되고요. 이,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먹여만 쳐놓고 따낼 때 이렇게 꼬부리면 제일 보통입니다.
네.
먹여치고 꼬부리는 것이 제일 보통일 거예요.
네.
그냥 꼬부리는 것은 나중에 혹시 요거 있는 수가 선수가 될지도 모르니까.
음.
네.
백오 분 남았습니다.
자, 숙녀팀에서는 초반에 신예 기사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주자로 김상인 선수, 이 번 백여정, 그리고 삼 번 이정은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네. 이제 이창호 구단이 일단은 예약한 대로 삼 연승을 했는데 이대로 계속 내버려 두면은 이창호 구단이 연승이 어디까지 될지도 몰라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마 숙녀팀도 뭔가 특단의 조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이제는 이창호 구단을 옛날에 이서우화에 보면 그 고양이 목에 방울을 누가 다느냐, 그 지나라에서 이제는 그걸 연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이창호 구단의 방울을 갖다가 누가 달 것이냐가 이제 중요한데 이대로 놔두면은 지금 다 잡혀 먹습니다, 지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빨리 이창호 구단의 그 불을 꺼긴 꺼야 될 것 같이 보입니다.
<laughs> 아, 자, 숙녀팀도 이제 좀 작전을 짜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뭐 일단 그 빅포 빼놓고 그 중에서 이창호 선수에게 한 번이라도 이긴 경험이 있는 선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 선수를 한번 등용을 시키는 것도 좋고요.
네. 어, 네.
만약에 거기도 만만치 않다 하면은 빅포 중에 한 명 정도는 한번 나와가지고 일단 특급 소방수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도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와, <laughs> 승부수인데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숙녀팀에서 알아서 하겠는데 누가 작전을 짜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볼 때 신사팀은 매번 이제는 최명호 선수가 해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최명호 선수는 뭐 지금 느긋하게 기분 좋게 보고 있겠지만 숙녀팀엔 과연 누가 작전을 짜는지 모르겠지만 그 숙녀팀에서도 뭔가 이창호를 잡아라 해서 이창호 구단을 누가 잡을 것인가를 좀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네. 네, 좀 작전 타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숙녀팀 이 랭킹상으로 살펴보면은 일단 여자 랭킹 삼십일 위의 김상인 선수, 삼십삼 위의 백여정 선수, 그리고 삼십 위, 오늘 출전한 여자 랭킹 삼십 위의 이정은 선수가 이제 탈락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랭킹 순으로 좀 출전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랭킹으로 출전한 건 옛날 얘기고요.
네.
요즘에는 기세를 제압하기 위해서 미리 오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아.
특히 이제는 신사팀은 그렇게 잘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숙녀팀도 질 수 없죠. 그럼 우리도 한번 여기서 뭔가 좀 새로운 걸 구상해보자 해볼 필요도 있어요.
아. 네.
근데 하고 안 하는 거는 이제는 숙녀팀의 자유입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선수 중에서 좀 랭킹으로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본다면요.
네.
남아있는 선수 중에서 랭킹 가장 낮은 선수가 여자 랭킹 삼십사 위에 강다정 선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이 이나경 선수예요.
어,
강다정 선수는 이창호 구단에게 이 상대 전적 좀 이 패로 밀리고 있고, 어, 여자 랭킹 이십오 위의 이나경 선수는 이창호 선수에게 한번 승리를 거둔 바가 있다고 해요.
네. 어, 그럼 그 선수를 내보내야겠네요. 그러면.
<laughs>
네.